알아두면 재미있는 고사성어. 고사성어란 한 글자 한 글자가 모여서 새로운 의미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글자가 합쳐져서 특정한 상황이나 사건을 특정짓는 단어들을 말합니다. 중국 고대의 문화나 역사적 사건에서 비롯된 고유한 표현으로 한국에서도 그 의미와 사용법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재미있는 고사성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고 무친. 사방을 둘러보아도 친한 사람이 없음. 의지할 데가 없음. 중국 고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는 권세와 재물을 누리며 많은 사람들과 어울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오만해지고 타인에게 무례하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빚고 하나둘씩 사람들은 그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어느 날 그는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의지했던 사람들 모두 그를 외면하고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의지할 만한 가족이나 친구가 한 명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깊은 절망에 빠졌고 그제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보니 내가 잘못 생각한 것이었다. 사방을 둘러봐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구나. 이 이야기는 사고무친이라는 고사성어로 전해졌습니다. 사고무친은 사방을 둘러보아도 의지할 만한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없다라는 뜻으로 고립된 상태나 외롭고 의지할 데 없는 상황을 표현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힘들고 외로운 상황에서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 사용됩니다. 일취월장. 나날이 발전하고 성장함. 옛날 중국의 학문을 깊이 연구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열심히 공부하고 자신의 지식을 쌓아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였으며 그의 스승은 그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고 있었고 그를 자주 격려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매일 조금씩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스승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다. 내가 매일 조금씩 나아가고 매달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 그것이 바로 일취월장이란다. 하루하루의 작은 진보가 모여 결국 큰 성과를 이루게 되는 법이다. 청년은 스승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더욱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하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워나갔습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이 쌓여서 몇 년 후에는 훌륭한 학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발전을 보고 놀라워하며 칭찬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일취월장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되었습니다. 일취월장은 날마다 나아가고 달마다 발전한다는 뜻으로 꾸준히 노력하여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지속적인 노력과 성장을 격려할 때 사용됩니다. 견물생심.
물건을 보고 욕심이 생김. 옛날 중국에 한 부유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상인은 시장을 거닐다가 매우 아름답고 값비싼 보석을 발견했습니다. 그 보석은 그의 눈을 사로잡았고 그는 즉시 그것을 사고 싶다는 강한 욕망에 휩싸였습니다. 상인은 자신에게 이미 많은 재산이 있지만 이 보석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보석을 사기 위해 큰 돈을 지불했고 결국 보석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보석을 손에 넣고 나니 그 욕망은 또 다른 물건으로 향했습니다. 상인은 또 다른 값비싼 물건을 찾기 시작했고 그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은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기는 인간의 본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물건을 보면 마음이 흔들리고 욕심이 생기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 경험에서 견물생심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되었습니다. 견물생심은 물건을 보면 욕심이 생긴다는 뜻으로 물건을 보았을 때 생기는 욕심이나 탐욕을 경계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탐욕을 경계하고 자신을 절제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 금의환향. 성공하여 고향으로 돌아옴. 옛날 중국에 한 가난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큰 도시로 나가서 성공하겠다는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청년은 열심히 일하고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수년간의 고생 끝에 그는 결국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많은 재산을 모았고 높은 사회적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을 키워주신 부모님과 고향 사람들에게 그의 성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청년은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그의 변모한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랐고 모두가 그를 환영했습니다. 그는 부모님께 자신의 성공을 자랑스럽게 보여드렸고 고향 사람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매우 기뻐하며 아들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금의환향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되었습니다. 금의환향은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는 뜻으로 크게 성공하여 고향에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성공한 사람이 고향에 돌아와 그 성과를 자랑스럽게 보여주는 상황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명실상부. 알려진 것과 실제 내용이 일치함. 옛날 중국에 한 청렴하고 현명한 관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백성들을 위해 헌신하며 공정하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그의 명성은 날로 높아져 사람들은 그를 칭송하며 이 사람은 진정한 어진 관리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로운 관리가 부임해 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지 자랑하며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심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부정한 일을 저지르며 백성들을 착취했습니다. 그의 명성과 실제 행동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앞서 언급한 청렴한 관리는 꾸준히 자신의 일을 묵묵히 수행하며 그의 명성과 실제 행동이 일치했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의 진정한 가치를 더욱 인정하게 되었고 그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명실상부라는 고사성어가 생겨났습니다. 명실상부는 이름과 실제가 서로 부합한다는 뜻으로 겉으로 드러난 명성과 실제 내용이 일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명성과 실질이 일치하여 진정성을 가진 사람이나 사물을 칭찬할 때 사용됩니다. 백년가약. 백년을 기약하는 아름다운 약속, 주로 결혼을 의미. 옛날 중국에 한 젊은 남자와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서로를 알고 지냈고 성장하면서 서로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매우 깊고 진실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함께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어느 날, 남자는 여자에게 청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장소를 선택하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약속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백 년 동안 함께 하기로 약속합시다. 우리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평생을 함께 하겠습니다. 여자는 기뻐하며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고 그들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이들의 사랑과 결혼이 축하받았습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백 년 동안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백년가약이라는 고사성어가 유래되었습니다. 백년가약은 백 년 동안의 아름다운 약속이라는 뜻으로 부부가 되어 평생을 함께 하겠다는 혼인의 서약을 의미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주로 결혼의 서약이나 부부의 영원한 사랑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